존나 궁금하고 있어.
어딘데요?
꼬키? 꼬키 절대.
신지모루 좋아요. 저 거기 아이패드 종이 필름 좋잖아요.
거기도
종이 질감.
No no no.
저 유튜브 해요. 구독해줘요. 솔지, 솔지.
제 유튜브 채널에는 이제 나연님이랑 솔지님만 구독하고 있고.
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
어?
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
안녕.
누구신가요?
소개해주세요.
예지피디님입니다. 지조.
어떤 사람이죠?
저희 예지피디님은요, 저희 팀원에 없어서는 안 될 피디님입니다.
라이브 중인데 뭐 하시나요?
기가 막힌데 여러분, 분위기 너무 좋죠. 여보 나는 그렇다. 올해 여기 다낭 오려고 이렇게 힘들었던 것 같아. 아 진짜 그때 티몬플레이 봐가지고 이 가격에 아니 망고도 먹고 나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. 꿀잠을 자네. 헉, view가 너무 좋아. 눈앞에 그냥 미케비치가 보여. 요거 여러분 느끼실 거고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. 여행 가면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게 바로 숙소예요. 밖에 나가서 1시간, 2시간 있으시죠. 잠을 자는 시간이 가장 길어요. 어디서 자는지 생각해 보셔야죠.
너 인스타 오랜만에 올라오는 거야?
응.
옥지래. 무슨 일이야? 메이크업을 마치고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. 하트머리. 뚜 하뚜 하다다. 민망하네요. 저희 피디님이십니다.
귀여워. 뭐야?
맛있는 막걸리 집 알아. 근데? 크림? 어떻게 알아? 진. 막걸리 맛없어. 진짜 막걸리 맛. 근데 요새 먹고 싶어. 술 얘기하니까 술 먹고 싶다. 오늘 기다려주면 제가 한 병을 살게요.
미안하지만 3차까지 사도 오늘은 안 돼.
엄마.
너무 짱 기분 좋다.
기분 좋다고?
그럼 빨리 볼 수 있잖아요.
네. 그래서 V-commerce ad 거를 넣을 건지 아니면 쇼핑 거.
음.
이게 혼자 하는 거거든요. 할 때만 딱 잡아주고 바로 찍어서 끝내는 거니까. 실장님 말씀대로.
티몬의 단호박을 팔아요?
단호 팔아요.
우리 계정으로 이렇게 들어온 거야.
농촌 생활하세요? 재배? 뭐라 그랬어?
무화과 4개. <laughs> 선배님 무화과 재배.
무화과 재배해서
이외 형이
진짜 맛있더라고요.
진짜요?
주기로 한 그 진짜 운영 효율화 했다 이거죠.
확실한 스타일.
가지고 고기 엄청 부드럽고 고기 안
진짜요?
여기 맞춰줘.
이곳은 방송 준비의 현장.
아, 얼음 여기 옆에 가면 5개 나왔다.
핸들링을 할
아, 이거 산 거 있어.
요거는 구매 인증.
그러니까 아니 저는 제가 알기로는 두 스푼인데 솔진님 저는 솔진님을 믿어요.
왜? 민서님이 저를 사랑하는 만큼 맛있게 해드세요. <laughs> 갑자기? <laughs> 솔지님 최선이었습니다. 여기 옆에 한 두 개만 구매 인증 얘기할 때쯤에 주시면 돼요. 와. 와! 진짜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와. 와. 오늘 일 너무 힘들었어. 양솔지 너무 수고했어. 야. 와. 야. 드디어 퇴근을 하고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갈 거예요. 퇴근. 불이 다 꺼진 티몬. 그래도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주말에 뭘 하는지 궁금하신가요? 저는 주말에 보통 도서관에 가거나 카페에 가서 준비를 합니다. 페디큐어를 하고 네일도 할 거예요. 네일을 하는 이유는 월요일에 생리대 방송이 있어서 그거 핸들링 할 때 좀 더 깔끔해 보이기 위해서. 진짜 커. 크로와상도 제 주먹만한데 크롱지는 무슨 얼굴 3배만 하고 이 치즈본도 진짜 커요. 진짜 크다. 너무 맛있겠다. 진짜 먹고 싶어. 진짜 큰데 내 인생 첫 크롱지 뒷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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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아이스크림 먹는지 알겠? 음. 음. I agree. 정 agree.
좋은데?
현재 시간은 오후 밤 11시 50분. 불금을 불태우려 술을 먹을까 빵을 먹을까 <laughs> 고민하다가 술 팩! 술은 한 달간 금주를 할 거예요. 지금 시간이 메이크업을 받은 지도 오래됐고 해서 저의 상태가 많이 꼬릿꼬릿하지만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주말을 담을까 고민을 했지만 주말에는 제가 쌩얼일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말엔 저의 <laughs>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늘 우울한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 좋은 것만 생각하고 살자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티몬 최고.